뭐 프로그램하고 조금 에, 거리가 있을 수 있는데 오늘 전현무 씨랑 김지석 씨랑 이렇게 커플룩을 맞춰 입고 오셨는데 <laughs> 약간 두 분이 비슷한 것 같고 약간 하석진 씨랑 이장원 씨도 약간 느낌상 컬러 같은 게 비슷한 것 같고 혹시 뭐 오늘의 패션에 미리 이야기하고 오신 바가 있는지 아니면 뭐 혹시 두 분이 첫 녹화에서 다른 팀이라서 뭐 이렇게 혹은 같은 팀이라서 이런 식으로 맞춰 입고 오신 건지 궁금합니다.
저희가 뭐 그렇게 주도면밀한 준비는 하지 않고요. 어, <laughs> 다른 팀이긴 했죠. 다른 팀이긴 했는데
저는 전현무 씨가 없으면 안 돼요. 네, 제가 제일 필요로 하고 저에게는 제일 소중한 분입니다.
저도 우리 필구 아버지가 너무 필요하고요. 예. 아니 근데 그 사실은 그 옷을 전혀 뭐 얘기를 스타일리스트들끼리 얘기를 안 하고 이렇게 입고 제가 지석 씨가 이거 입- 입고 온 줄 알았으면 안 입었죠. 예. 기자분들께 좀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은 같은 버건디 다른 느낌 이런 기사만 좀 피해 주시고 너무 보여 지금. 그게 너무 보이고 예, 좋아요 폭탄 또 할 것 같고 그래서 조금 그거 좀 피해 주시고 아, 그리고 제가 지석 씨한테 얘기를 했어요.
이미 기사는 떴지 않았을까.
우리 좀 어, 어, 나 너무 비교된다. 그러니까 지석 씨가 아, 형도 멋있는데 이런 말도 좀 할 법한데 어, 제가 멀리 떨어져 있어 드릴게요 라고 얘기를 하는 <laughs> 그래서 어, 제발 그것 좀 예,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희는 얘기를 안 하고 왔어요. 예.
네. 두 분의 케미가 남다르다는 생각이 들고요. 그 하석진 씨랑 혹시 이장원 씨의 패션 컨셉도 궁금하신 건가요? 네. <laughs>
저희도 뭐 거의 그런 예상은 못 했는데요. 저희가
전혀요.
모르겠어요. 그런 이미지가.
네, 그 뭐 저는 옷을 잘 몰라서 어 지석 씨랑 현무 씨가 비슷한 건 알겠는데 저랑 석진 씨가 비슷한 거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. 저는 목 이거 올라오는 거 이건데 완전 다르다고 생각하는데
아, 그럼요.
저는 그냥 가을 느낌 나는 옷 입어달라고, 입혀달라고 해서 예.
네.
네, 저는 겨울인 것 같고요.
네. 아, 그렇죠.
잘 모르겠습니다.
가을과 겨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